예, 안녕하십니까. 경매차TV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차량 출고가 있어서 본사에 나와 있고요. 제 뒤로 보이는 G90 차량 출고를 할 건데요. 과연 경매장에서 얼마에 낙찰받아와서 상품화 작업 어떻게 하고 출고하는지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요번 차량은 가성비로 보기에 아주 좋은 그런 차량이니까 끝까지 한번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도 많이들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차량 스펙부터 말씀드리자면 G90 3.3 터보 럭셔리 모델이고요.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옵션은 럭셔리여도 어느 정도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처음 출고가가 한 8,400 정도 나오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량은 2019년식이고요. 현재 키로수는 13만 키로 조금 넘게 탄 그런 차량이고, 이 차량은 뭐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 조수석 쪽으로 해갖고 앞 휀다, 앞문, 뒷문, 그리고 트렁크 이렇게 교환이 있고 리어 휀다하고 리어 판넬 쪽은 살짝 판금이 있는 이런 차량인데요. 뭐 운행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는 그런 데미지의 사고 차량이라 가성비로 저렴하게 보시기에 아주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처음 경매장에서 차량 체크했을 때 이쪽 저쪽 좀 여러 군데 상처들이 좀 있어가지고 이 차량은 가지고 와서 조수석 앞뒷문하고 스텝 그리고 뒷범퍼 이렇게 네판 판금 도색했고 광택으로 마무리를 졌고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금액인데 처음 경매 시작가는 3,010만원이었고 고객님과 상의해서 한 3,150 정도까지 입찰을 보기로 했었는데 이 차량은 생각보다도 아주 저렴하게 3,030만원에 낙찰을 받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키로수가 AS 기간이 끝난 차량들은 제가 진단기를 통해서 안 보이는 부분에 대한 엔진 미션 부분에 대한 체크까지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 경매 차량은 입찰 전에 제가 사고 유무라든가 침수 유무, 차량 상태를 다 체크하고 입찰을 봐드리기 때문에 그만큼 안전하고 믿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차량 상태가 얼만큼 깔끔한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엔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예, 본넷은 볼트 풀린 문제 없고요. 엔진룸도 약품으로 다 닦아놔갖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외관 한번 보겠습니다. 앞바퀴 트레드 한 60% 이상 남아있고요. 뒷바퀴는 트레드 한 40% 정도 남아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굉장히 깨끗하고요. 뒷범퍼는 이쪽에 가갖고 크랙이 있어서 그 부분 때문에 전체적으로 도색을 다 했고요. 문짝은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앞뒷 문짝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기스가 있어서 그 부분 때문에 지금 도색을 했는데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 요 밑에도 요 아래쪽 있는데 기스가 있어서 그 부분 때문에 도색을 했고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전방 카메라 ASCC 들어가 있고요. 뭐 스톤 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크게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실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검정색이라 뭐 이렇게 큰 기스라든가 이런 부분도 없고 그래가지고 그냥 기본 세차만 들어간 차량입니다. 지금 보면 시트도 조금 사용감은 있는데 키로수 대비 그래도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후측방 차선 이탈 파워 트렁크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HUD 현재 키로수 13만 2,573km고요.
네. 좌측 깜빡이, 우측 깜빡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고요. 전방 카메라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고 뒷좌석 자동 커튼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링크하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무선 충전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뒷좌석은 보시다시피 크게 사용감 많지 않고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 파워 트렁크입니다. 럭셔리 모델이다 보니까 이제 고스트 도어만 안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이라 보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거의 프리미엄 럭셔리랑 같은 급이라 보시면 됩니다. 조수석 메모리 시트, 어디 오염이라든가 이런 부분 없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엔진 소리도 굉장히 좋고요.
예, G90 차량 지금 차량 체크를 해봤는데요. 판금도색이라든가 광택 작업 아주 깔끔하게 작업이 완료가 됐고요. 고객님께서 지금 차량을 가지러 오고 계신데 기분 좋게 출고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기업 경매 차량은 연식이 좋고 키로수 좋고 내용이 똘똘한 차량들도 많이 나오고 있지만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량들도 아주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예산 안에서 좀 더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차량을 찾으시는 그런 분들한테는 제가 봤을 때는 중고차 매장에서 사시는 금액보다는 훨씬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는 그런 차량들이 이런 가성비 좋은 차량이라고 저는 적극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경매장에 제가 가가지고 실차 점검을 하면서 이렇게 키로수가 많거나 이런 차량들은 진단기를 통해서 안 보이는 부분까지 다 체크를 하고 설명을 드린 다음에 입찰을 봐드리기 때문에 그만큼 안전하고 믿으실 수 있는 거고요. 경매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점 있으신 고객님들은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고 출품 리스트도 매일 카톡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보면서 차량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매차TV의 박프로였습니다.